얘들아 안녕? <laughs> 진짜 이모가 항상 너희들한테 처음에 영상 시작할 때 얘들아 안녕? 그러고 시작을 하나 봐. 이모는 정말 몰랐는데 며칠 전에 서공에 십이 기 친구가 와가지고 이렇게 카메라 거치대에 있는 걸 보더니 <laughs> 그 앞에서 얘들아 안녕? 그러면서 막 이모 흉내를 내는 거야. 그러면서 아줌마가 그러는데, 야 언제 내가 아줌마라 그랬냐? 이모라 그랬지. 이런. 너 다음에 오면 아줌마라 그랬기 때문에 이모가 밥 위에다가 계란 토핑 해줄 거야. <laughs> 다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집콕 중이라 많이 힘들지. 너희들이 좋아하는 피씨방도 못 가고 코너도 못 가고 하, 많이 답답할 거야. 이모도 이제 매장에 이제 규제가 생겨가지고 이제 손님들이 많이 못 오고 있, 있어서 좀 그런데, 그래도 지금 힘든 시기에 너희들이 재밌어 할 수 있도록 이모가 더 재미있는 컨텐츠 만들어가지고 영상 올리도록 할게. 이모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너희들 잊고 있는 것 같아서. 이모 아직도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잖아. 지금 오백 명까지 했고 육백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. 그러니까 계속 재미있는 이벤트 할 수 있도록 너희들이 힘을 모아주길 바래. 댓글도 많이 달아주고 이모가 잘하는 점 못하는 점 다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내가 이모가 요번에 댓글보다 너무 섭섭했던, 이모는 주작을 하지 않아. 이제 너희들에게 많이 주고 싶어서 이제 하는 건데 골고루 모든 사람들에게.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수령을 해야 된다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좀 지방에 계신 분들은 좀 안 좋은 점이 있긴 한데, 그래도 기회가 될 때 오셔가지고 수령하게 가시면 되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주작을 하지 않는 이모가 이벤트에서 또 당첨자를 뽑, 뽑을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주고 소개 좀 시켜줘. 그러면 이제 구독자가 쭉쭉쭉 늘어나고 또 육백 명, 칠, 팔, 구, 천 명까지 될 수 있으니까. 알았지? 집에서 다 건강 잘 지키면서 있고 또 이모 보러 올 수 있을 때 꼭 와주길 바래. 안녕. 좋아요, 구독.